스펙 쌓았다고 다 했다는 착각하지 마세요. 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취준생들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친구들 또는 많은 취준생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은 공통점이 있는 부류들이 있어요. 내가 어떤 자격증만 취득하면 당연히 취업되겠죠? 연봉 사천 받을 수 있겠지? 이런 분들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토익 팔백, 토스 레벨 육, 기사자격증 이런 것들은 내가 고학벌이 아닐 때 그나마 취업선상에서 다른 경쟁자들과 어느 정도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합격할 수 있는 프리 패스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취업 준비는 이제 끝났다는 순간 여러분의 취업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꼭 아셔야 될 게 제가 말씀드린 저 정도 스펙은 면접에 간 지원자라면은 누구나 다 있을 만한 것입니다. 오히려 낮은 스펙일 수도 있어요. 특히 예전에는 고학벌 수준에서는 설비 직군 지원자가 거의 없었는데 요즘에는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도 지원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계공학과, 전기공학과 고학벌들도 다 기사자격증 정도는 취득하고 보기 때문에 저렇게 생각하는 거는 정말 큰 오산입니다. 어차피 면접 가서 보면은 옆에 지원자들도 다 가지고 있는 스펙이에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토익이나 자격증 같은 정량적인 스펙은 정말 취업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시고 인적성, 면접 준비에 엄청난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스펙 엄청 쌓아놓고 인적성에서 매번 고비 마시다가 결국 현실과 타협해서 중소기업 가는 친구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조금은 안일한 생각보다는 모든 전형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특히 조금 있으면은 방학이라고 스펙 업그레이드 하시려는 분들 계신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내 두뇌 회전이 조금 부족하거나 인적성 능력이 떨어진다 싶으면은 정말 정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성적이 굉장히 안 오르는 시험이에요. 그리고 내가 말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너무 긴장을 하는 그런 성격이신 분들은 면접 준비도 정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 사람들과 마주하고 얘기해보는 걸 습관화하시고 스터디에도 많이 참여하시고요. 제가 취준생 시절에 가장 후회했던 것 중 하나가 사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 때 컴활이랑 한국사 딴다고 한 달가량 날린 겁니다. 제가 만약에 그때 그런 것들 안 하고 인적성 공부를 했으면은 일 년 정도 더 취업이 빨리 돼서 돈도 일 년치만큼 더 많이 벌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시행착오를 제 구독자분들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취뽀!